안녕하세요. 공모주 쇼츠입니다. 오늘의 공모주 대진첨단 소재의 수요예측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수요 예측은 3단계로 나누어 단계마다 2점 만점으로 총 6점을 평가합니다. 대진첨단 소재의 기관 투자자 경쟁률을 보겠습니다. 대진첨단 소재의 수요예측 경쟁률은 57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. 576대 1 이상의 경쟁률은 규모로 보아 보통 이하의 경쟁률로 보여집니다. 유통 물량은 대략 500억 초과 시 당일에도 많은 주식 시장에 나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대진첨단 소재의 상장일 예정 물량은 270억으로 꽤 가벼운 듯합니다. 2023년과 2024년 평균 수요예측 경쟁률이 스팩 제외 각각 959대 1, 775대 1로 많이 내려갔습니다. 대진첨단 소재의 경쟁률은 600대 이하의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간은 2025년에 스팩주 제외 총 4개 종목으로 상장일 평균 마이너스 8%의 시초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경쟁률에 따른 수익률 청약에 참고 부탁드립니다. 그 결과 첫 번째, 1차 기관 경쟁률 점수는 2점 만점에 0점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안 좋은 스타트로 시작합니다. 다음은 가격 밴드를 살펴보겠습니다. 공모 예정가 10,900원에서 13,000원으로 예정되었는데 최종 공모가는 9,000원으로 밴드 하단 미만으로 결정됐습니다. 공모가 10,900원 미만 비율이 대략 86.2%라고 나와 있는데 공모가를 낮췄지만 정확한 수치를 공개하지 않아 별로입니다. 참고로 공모주 상장일에 시초가 매도를 하면 공모가 대비 평균 65.1% 수익을 기록했고 종가 매도 시 42.1%를 기록했습니다. 대략 23% 이상의 수익률 차이가 나고 있으니 상장일 매도 전략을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결과인 공모가 가격 밴드는 밴드 하단 미만을 기록하여 점수 0점을 기록해 현재 총 점수 6점 만점에 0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안 좋은 페이스입니다. 마지막 의무 보유 확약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무 보유 확약은 기관이 확약한 비율만큼 일정 기간 동안 해당 공모주를 매도할 수 없는 기관 입장에서는 양날의 검일 수도 있는 장치입니다. 그만큼 확약 비율이 높다는 의미는 기업도 크게 신뢰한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대진첨단 소재의 의무 보유 확약은 1.2%를 기록하였습니다. 10% 이하이면 하위권의 기록인데 1.2%를 기록한 의무 보유 확약은 기업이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더 받고 싶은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2024년 평균 기관 의무 보유 확약은 6.3%였습니다. 실제 배정 시에는 17.9%로까지 늘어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10% 확약도 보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. 대진첨단 소재의 의무 보유 확약은 1.2%로 이 구간은 2025년에 총 9개의 공모주가 평균 10.1%의 시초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의무 보유 확약 퍼센티지에 따른 수익률 청약에 참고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의무 보유 확약의 결과는 2점 만점에 0점으로 세 가지 항목을 다 더한 점수는 6점 만점에 최종 0점을 기록하였습니다.
수요예측 3가지를 분석해 나온 총 3점의 점수는 최악의 결과로 생각이 되며 이번 청약은 균등 비례 둘 다 안 하겠습니다. 마지막 대진첨단소재의 한 줄 평입니다. 대진첨단소재 수요 예측은 최악이 맞습니다. 유통 물량은 적은 게 맞기에 하셔도 균등 정도만 하세요. 제 영상에 나온 예상 배정 및 수량은 당일 증시의 상황 및 여러 변수에 의해 달라질 수가 있으니 대략 이렇게 되겠구나 하는 참고용으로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본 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을 드리는 것뿐 모든 투자자에 대한 투자자 개개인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상 공모주 쇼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